황병준TV의 황병준입니다. 이제 2019년 구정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저도 황병준TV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 그 메일 주소를 여기다 적어 놓을 테니까요. 새롭게 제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신 분은 주소를 메일로 주소하고 성함하고 연락처를 주시면 제가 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으로 한 100분 정도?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제 책도 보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 정태호 일자리 수석이 말하는 이런 자영업이라든가 유통업, 이런 개인 사업자들이 이분들이 말한 얘기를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꼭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 그러니까 알릴레오 4회죠. 정태호 일자리 수석이 이제 나와가지고 인물 탐구하면서 저번에 얘기 못했던 이 자영업이라든가 지금 현 경제 상황을 말씀하신다고 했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거를 이제 보고 잘 소화한 다음에 저희 이제 시청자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을 보니까 1시간 25분짜리예요. 그러면 이게 제가 이걸 다 보고 또 적고 뭐 하고 그런 데는 적어도 4시간이 필요하다. 편집까지 다 마친 데는 5시간. 왜 이렇게 길게 하셨는지. 근데 원래 이게 2시간 25분도 아니고 1시간 25분도 아니고 2시간이 넘는 거를 갖다가 또 편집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게 일자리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2회에 걸쳐서 할애를 하겠죠. 네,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1시간 25분 동안 집중해서 이걸 듣다 보니까, 이 정태호 수석이 말한 식으로 일자리가 창출되면 굉장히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정말 이제 이 정책에 대해서 응원을 하게 됐어요. 물론 딴지를 건 건 딴지를 걸어야 되지만, 첫 번째는 뭐냐면, 자영업이 15년 동안 서비스 분야가 굉장히 늘어났대요. 그러면 이제 숙박이나 음식 이런 게 늘어난 게 아니라 보건, 복지, 사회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났잖아요. 저희 동네도 건물마다 하나씩 요양병원이 있어요. 만약에 이제 생각이 있으신 분은 요양병원을 차리시거나 요양병원을 임대를 주시거나 요양병원 관련된 일을 찾아보는 게 음식점을 하는 것보다는 더 시장이 크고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그 대통령과 이제 기업인들의 만남, 자영업자의 만남 이런 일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다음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해요. 경제 주체들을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만나가서 그 대통령이 만나면서 얘기도 들어보는 시간. 근데 이제 제가 판도라라는 그 방송을 자주 보는데, 거기에 오래간만에 이제 박찬종 님 나오셨더라고요. 아시죠? 한 몇십 년 전에 대통령 후보도 출마했었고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었고, 그리고 이 반대당에서는 연탄가스라는 별명을 지어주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분 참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대통령이 자영업자 만나고 기업인 만나고 소상공인 이렇게 만나도 뭐라 하고 안 만나도 뭐라 하고, 요번에 만났는데 잘못 만났다고 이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기업인들하고 담판을 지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업인들은 어떤 문제를 제기하고 거기서 대통령이 바로 해결해주는. 아니, 이게 무슨 족장 추장 사회입니까? 뭐 구성원이 뭐 50명, 30명밖에 안 되는 사회도 아니고, 그런 대기업 총수들이나 기업인들이 이렇게 만나서 거기에 자기 기업에 무슨 일이 생겼으니 이거를 해결해 주시오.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서 듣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 하고 지시를 내립니까? 참, 대통령이 신도 아니고 이분도 나이를 많이 드시더니 참 많이 판단력이 흐려지신 것 같아요. 이 정태호 일자리 수석의 목표는 일자리 20만 개, 전년 대비해서 20만 개를 만드는 게 목표랍니다. 그게 안 되면 자진 사퇴하겠대요. 안 그러면 못하면 그냥 쫓겨날 것 같다고 얘기도 하시고, 20만 개 늘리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체계적으로 준비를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저기 이제 일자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정규직이 OECD 국가들보다 현저히 높아요. 그리고 일자리의 질, 제가 전번에 일자리의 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거기도 이제 늘리는 숫자만큼 중요하고요. 근데 제 생각은 좋은 일자리, 좋은 뭐 구직, 취업, 이 환경, 이게 좋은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제가 관두고 싶을 때 관둘 수 있고 취업하고 싶을 때 취업할 수 있는 나라가 저는 좋은 나라라고 생각해요. 좀 비정규직, 정규직, 그거 제 생각인데 별 구분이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자기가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임금 마음에 안 들고 하는 일이 적성에 안 맞고 자기가 원하는 바가 아니다. 그럼 바로 회사를 그만둬. 근데 바로 일주일 내에 아니면 뭐 자기가 쉬고 싶고 한두 달 뭐 쉬다가 여행 갔다가 와서 어떤 회사에 딱 뭐 일주일만 노력해도 입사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되어 있는 나라가 좋은 나라죠. 그리고 고용주도 마찬가지예요. 쉽게 자를 수 있어야 돼요. 아니, 지금 저희는 약자의 시각에서 이렇게 많이 쳐다보고 하는데, 저도 뭐 약자면서 강자였었죠. 저도 이제 사업체를 여러 개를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고용도 많이 했었지만, 저도 107번에 입사원서를 넣었다가 떨어져 본 경험도 있고, 회사 생활도 뭐 두 군데 회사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진짜 제가 고용주 입장에서, 사업주 입장에서는 일 하나 타러 농땡이 뿌리면서 시간만 채우고 집에 가는 뭐 알바생이나 직원들 빨리 자르고 싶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비정규직으로 만들면 자르기가 굉장히 문제죠. 그러니까 노동시장의 탄력성이 없어진다는 거죠. 제 이런 얘기하면 노조도 굉장히 싫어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제 때는 취업률이 100%이기 때문에 회사를 쉽게 관둘 수 있었어요. 왜 관둬도 내가 원하는 데를 또 선택해서 갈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런 환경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능력이 있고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은 고용주가 그 사람을 잡기 위해서 연봉도 많이 주고 복리후생도 잘해주겠죠. 근데 농땡이 부리고 일도 안 하고 월급만 생각하고 놀 생각만 하는 직원들한테는 뭐 다 해주고 싶지 않게 자르고 싶어도 못 자르고 괜히 끌고 가야 되는, 그건 생산성 저하로 온다고 봐요. 그러니까 양자 간에 서로 궁합이 맞는 고용주와 아니면 고용인, 이렇게 일을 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환경이 되는 나라가 저는 선진국이고 그게 좋은 일자리이고 그리고 좋은 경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욕 굉장히 많이 얻어먹겠네. 자, 2017년 대비 2018년도에 상용직이 34만 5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47만 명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용보험에 든 피보험자 수가 그만큼 늘어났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고용보험이라든가 산재보험이라든가 이런 4대 보험을 들어주라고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규제도 가하고 홍보도 하고 그래서 이런 공보험에 많이 가입이 됐대요. 그래가 이게 가입이 됐다는 의미는 사회 안정만이 그만큼 탄탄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공공부 분야에서는 17만 명 정도의 비정규직 중 13만 2천 명이 정규직화가 됐답니다. 이건 공공부문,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이나 공무원 비슷한 어떤 준공무원 그런 부분들은 거의 이렇게 정규직으로 전환이 거의 됐다고 보면 되고요. 근데 이제 저임금 근로자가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저임금 근로자의 이 정의는 뭐냐면 전체 근로자 임금 소득순을 이렇게 쫙 매겨요. 그리고 그 한가운데 있는 중위소득의 3분의 2에 미달하는 임금을 받는 사람들을 우리는 저임금 근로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저임금 근로자가 18%. 근데 이제 작년보다는 5.8%포인트가 감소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요번에 아주 어렵게 산업안전보건법이 이제 통과가 됐죠. 그러니까 대형 크레인이 막 무너져가지고 사람 죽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원청이 하청을 주고 하청이 하청을 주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크레인이 오래되고 낡은 것을 갖다가 하청이 하청받은 업체는 영세업체니까 새거로 교체할 수도 없고 뭐 이런 상황들이 많이 부딪혔는데, 요번에 이제 정부에서 원청 회사의 책임을 굉장히 강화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근래 그 크레인 사고나 그런 큰 사고가 별로 없었잖아요.
자, 그리고 2018년도에 일자리 예산이 19조 원을 썼고 2019년도엔 22조 원이 예산이 이제 편성돼 있답니다. 근데 2018년도에 19조 쓴 거는 문재인 정권이 예산 잡은 게 아니에요. 그 전 정권이 잡은 거를 갖다 그렇게 시행을 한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런 뭐 19조, 22조나 돈을 이제 쓰면서 일자리 안전자금이라는 거에서 또 많이 이제 집행을 했기 때문에 자영업자들한테는 굉장히 좀 약간 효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공공형 일자리를 이 돈 가지고 많이 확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20조 뭐 이런 게 쓸 바에야 1인당 2천만 원씩 그 논아줬어도 된다, 사람들한테. 그러면 그게 더 낫지 않냐, 뭘 일자리를 만드냐, 이런 식으로 이거 딱 하는데, 그게 이게 이 그 일자리 예산에 들어간 게 이런 데 들어간답니다. 실업급여. 회사 다니다가 그냥 그만둔 사람, 회사가 없어져서 뭐 자기도 모르게 실업이 된 사람, 이런 분들한테 6조 8천억 원, 그러니까 전체 예산의 3분의 1을 집행을 했고요. 고용장려금이 3조 8천억 원, 직접 일자리에는 3조 2천억 원을 투자를 했고, 창업지원에 2조 4천억 원, 그리고 직업훈련에 2조 원 정도, 그리고 고용서비스 분야에 9천억 원 정도를 투자했답니다. 우리나라의 일자리 예산이 OECD 그 국가 중에 대비해서 절반밖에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북유럽 국가는 예산의 25%를 일자리 예산에 쓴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북유럽은 그냥 취업하기도 편하고 복리후생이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이 뜨문뜨문 듣는 얘기, 가짜뉴스 섞여서 듣는 얘기를 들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 거기 북유럽이나 저기 OECD 나라들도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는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OECD 평균 고용률이 68%, 제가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우리나라의 고용률 66%, 2% 차이죠. 그리고 자영업 비서관을 신설을 했답니다. 근데 이게 자영업 비서관 신설을 했으면 또 뭐 어디에서 뭐 재경부에서 일했던 사람이든지 어디서 일했던 이런 사람을 고용했을 줄 알았는데, 인태민 대표라고 해서 한국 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단체 대표, 길죠. 한국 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단체 대표를 비서관으로 임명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정책들이 이 인태민이라는 이 비서관한테, 이분은 직접 자영업을 하신 분이고 대표를 역임을 하고 그랬었으니까, 그래서 자영업자들한테 직접 와닿는 정책들을 많이 입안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자영업자가 개인사업자죠. 567만 명인데 업종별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도소매업이 117만 명 21% 차지하고 있고, 숙박음식업이 63만 명 11%, 개인 서비스 41만 9천 명, 그리고 이제 7% 차지하고 있고요. 개인 서비스가 뭐냐면 그러니까 부동산, 공인회계사, 뭐 세무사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법무사. 그리고 제조업도 자영업에 속해요. 개인 사업자니까. 41만 명 7% 차지하고 있고요. 기타가 300만 명 54% 차지하는데 이 기타가 저도 어떤 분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300만 명이나 거기 차지하고 있다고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지자체별로 자영업에 대해서 어떤 정책들을 딱 폈는데 성남하고 군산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한 사례가 뭐냐면 지역 상품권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조도 조의금 낼 때도 이 상품권으로 냈고, 택시비를 결제할 때도 이 지역 상품권으로, 물건을 살 때도 이걸로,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성공적으로 어떤 정책이 잘 진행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영업의 중요한 문제는 상가 임대차 문제, 임대료 인상률이 이제 5% 이상으로 못 받게끔. 근데 여기에 맹점은 있어요. 뭐냐면 임대료 인상을 5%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새로운 임차인을 불러들인 거죠. 건물주가. 이런 문제가 있고, 그래서 다시 상가 계약 청구권 이걸 10년으로 늘려놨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임대를 해서 장사를 하는 입장이면 이게 아주 좋은 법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돈 벌어서 건물을 샀어요. 근데 이거는 건물주 입장에서 보면 악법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해하기 쉬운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경리단길. 요번에 홍석천이가 이제 가게를 문을 닫았죠. 레스토랑을. 근데 그거를 갖다가 최저임금 때문에 관뒀다? 그거에 그 최저임금 때문에도 한 그 이유가 되기는 하겠지만 결국은 상가 주인들이 임대료를 극단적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유튜브 이제 많이 영상 찾아보면 임대료를 맨 처음에 들어가서 경리단길이 아무것도 아니었을 때 들어갈 때 임대료가 100만 원이었는데 경리단길이 유명해지니까 400에서 500을 올렸답니다. 그래서 눈물의 마지막 영업하는 그런 영상도 제가 봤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압구정동도 예전에 진짜 제가 대학교 1, 2학년, 3학년 때까지는 압구정동이 진짜 너무나 휘황찬란하고 막 그렇게 좋았었어요. 근데 압구정이 완전히 그 무덤의 상가가 돼버렸죠. 왜냐면 잘 된다 보니까 이 상가 주인들이 건물 임대료를 엄청나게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몇 년 전서부터 자정운동이 벌어났죠. 임대료를 싸게 해주니 다른 들어와 달라, 들어와 달라. 그래서 조금 살아나고 있어요. 압구정동이 그렇게 해서 임대료가 확 올라가니까 가로수길, 신사동에 그쪽에 있는 이제 가로수길 그쪽이 확 뜨게 됐죠. 그쪽도 지금 안 좋게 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딱 뜨면 거기 상가의 건물주들이 임대료를 엄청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게 상가 주인들의 홍보, 홍대도 그래요. 홍대가 왜 홍대가 그렇게 조성된지 아세요? 물론 홍대 클럽 그거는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요. 거기에 인디밴드들이 있죠. 그러니까 지하에 음악 연습실 만들어가지고 공연도 하고 그 놀이터 같은 데서 공연하고 막 그러면서 젊은이들을 유입을 했어요. 홍대의 정문에 서서 앞을 딱 보면 이쪽 왼편은 오렌지 골목이라고 왼쪽은 좀 안 좋은 <laughs> 가난한 그 골목이라 그랬어요. 제가 이제 1, 2학년 때 학교 다닐 때는 오렌지 쪽은 완전히 그냥 신세 건물이 많았었고 좀 비쌌었고, 이쪽에 그냥 가난한 어떤 <laughs> 여기는 좀 쌌었고 좀 정통적인 뭐 막걸리 파는 뭐 이런 데가 이제 많았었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이제 인디밴드가 활성화가 그쪽에 이제 따면서 술집 들어오고 호프집 들어오고 카페 들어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건물주가 새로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인디밴드들이 지금 그쪽에 없어요. 딴 데는 나갔죠. 그 자리를 클럽이 들어가고 무슨 퓨전 음식점이 들어가고 그래요. 이렇게 건물주들이 계속 임대료를 올리다가는 그 조성된 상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제살 깎아 먹는 거죠. 어항속의 금붕어 아시죠? 어항 속에 금붕어 두 마리가 있는데 둘이 막 싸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죽었으면 좋겠다. 근데 한 마리가 죽었어요. 그래서 혼자 먹이를 어항을 다 돌아다니고 혼자 주인이 주는 먹이를 먹고 있었어요, 이 금붕어가. 근데 이 썩은 금붕어가 죽었는데 이 썩잖아요. 썩어가지고 물이 혼탁해져서 이 쌩쌩한 금붕어도 죽었다. 그렇죠. 같이 죽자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생이라는 걸 모르는 거죠. 건물주들도. 자기도 진짜 자영업하고 뭐 고생고생하면서 건물을 샀겠죠. 그럼 거기에 합당한 어떤 임대료를 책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서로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박에 뽑아먹고 말자 이런 식이죠. 한국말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그런 무식한 짓거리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노동 존중 사회를 만드는 게 우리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이 어떤 최고의 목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낙수 요건이 이미 끝났다. 낙수효과가 끝났다는 얘기는 현재 우리나라 경제 상황 안에서 돈을 벌 수 있고 일자리가 창출돼 있고 그리고 경제 성장률이 놓을 수 있는 성장률을 높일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저희도 개발도상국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싼 인건비 투자해서 싼 물건 만들어서 수출해야 되는 시대는 지났다는 거죠. 그거는 계속 전번에도 제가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는 거고요. 그리고 일본 보수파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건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경제가 망했어. 혁신에는 관심이 없다. 근데 이게 경제학에서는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는요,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뭐냐면 소비 진작을 시켜서, 그러니까 소비를 많이 하게 하면 공급이 늘어나면서 경제가 발전되는 거. 아니면 옛날에 산업혁명 시대처럼 물건을 많이, 공급을 많이 해가지고 소비를 일으키는 것. 딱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문재인 정권에서 선택한 방법은 뭐냐면 수요를 창출해서 그러니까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얘기죠. 수요를 창출을 해가지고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사회적 총수요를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가 민간 가계의 소비 수요를 높이는 거죠. 두 번째는 기업의 투자 수요를 이끌어내는 거고, 세 번째는 정부의 재정 지출을 늘리는 거고, 그 다음에 해외 부분 수출을 늘리는 거고, 이 네 가지 부분이 있는데, 해외 부분에서는 우리나라가 10년째 흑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의 재정 지출은 너무 많이 한다고 보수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듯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민간 가계 소비가 너무 많이 위축됐어요. 왜냐하면 가계 소득의 50%를 상위 10%가 차지해요. 그럼 상위 10%는 그럼 뭐 사겠어요? 외국에 다니면서 뭐 500만 원짜리 에르메스 가방이라든가 몇 천만 원짜리 가방이라든가 몇 억짜리 차를 사잖아요. 그렇게 사가지고는 소비가 진작이 되지 않는다고. 그리고 백화점에서 소비가 많이 일어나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10%가 상위 소득의 10% 갖고 있는 사람들이 소비를 해봐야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근로소득의 37%를 10%가 갖고 가고 있고, 우리 자산소득 있죠. 이자소득이라든가 배당소득이라는 거를 95%를 상위 10%가 가져가는 구조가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뉴스에도 그러잖아요. 대기업이 488만 원 월급이, 그리고 중소기업의 280 몇만 원, 소득 격차가 점차 벌어졌다는 거죠. 이게 큰 문제예요. 이거를 소득 격차를 줄여야 된다는 거예요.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소득 격차를 줄여줘야 된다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이 투자를 30% 하죠. 근데 하는데 투자 중 8에서 10%만 생산 설비 이런 분야, SOC 분야, 뭐 이런 분야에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건설에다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하면 건설을 주라는 친구들 되게 싫어하겠지만, 근데 건설도 기계 장비가 발달돼서 그렇게 인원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효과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 설비에 투자를 많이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바꾸고, 그러니까 메커니즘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혁신 성장의 기본 철학이 무언가. 유시민 작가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도전, 또 재도전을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 저는 나이가 어린 저희 직원이나 알바생들한테 뭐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20대에 창업을 해라. 꼭 그런데 망한다. 근데 너네들이 망하는 수준이 5천만 원이 넘지가 않는다. 2, 3천에서 망한다. 그럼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그러면 다시 일어났을 때는 시행착오를 안 겪고 다시 성공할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퇴직금 가지고 사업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제가 자주 해요. 그러니까 50대 나와가지고 자기가 뭐 퇴직금 뭐 받고 뭐 해서 집담보에서 3억에서 5억을 투자하잖아요. 그거 망하잖아요. 재기 못 한다니까요. 하다가 망할 것 같으니까 여기저기 1군형께서 돈 빌려, 2군형께서 돈 빌려, 그리고 안 되니까 사채업자한테 돈 빌려. 사채업자 버는 순간 그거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다 하다가 뻥 터져고 망하는 거죠. 그리고 뛰어내리는 거죠.
근데 진짜 좋은 사회는 뭐냐면 도전하고 도전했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나라라든가 사회라든가 그쪽에서 그런 안장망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은 안 돼요. 제가 왜 자영업 유튜버 교과서 이거만이라도 알고 사업을 하라고 그렇게 피 터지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실패하면 안 되거든요. 20대 사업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31살 사업을 해서 저 뭐 책에서는 60까지 했는데 전 70여 가지 해봤거든요. 회사도 많이 해보고 했다가 일어났다 했다 일어났다 계속 반복할 수 있었던 거는 저는 메인 아이템이 있었던 거죠. 메인이 돈을 들어왔으니까 그 일을 계속 했었던 거고. 근데 지금 회사 그만둔 다음에 중소기업 다니다가 그만두고 대기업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뭐 음식점 차리고 뭐하고 하잖아요. 자기가 망할 만치 투자를 합니다. 3억이든 5억이든. 근데 다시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좋은 사회는 대도전할 수 있는 사회. 자, 지금은 정부가 주도해서 해가지고 경제 성장을 시키거나 일자리가 창출되거나 하기는 힘들어요. 지금은 시장이 앞서 나가야 돼요. 시장이 앞서 나가려면 수요가 일어나야 된다니까요. 최저임금은 그냥 저 밑에 있는 한 그 수요를 짐작하기 위한 조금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자꾸 논쟁하면 그냥 시간만 낭비하고 인력만 낭비하고 자본만 낭비하는 거예요. 자, 문재인 정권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1년 반 됐어요. 여태까지 예산 쓴 거는 박근혜 정권 때 예산 짠 걸로 썼고, 요번에 2019년도에 22조는 요번에 문재인 정권이 딴 거예요. 짠 예산이에요. 만약에 이게 1년 뒤에 실패했다 그러면 그때 욕해도 괜찮다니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자유한국당이나 야당에서 왜 정책마다 꼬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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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아무것도 못하게. 그렇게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문재인 잘못됐다, 문재앙이가 재앙을 일으켰다, 뭐 하는 게 제대로 없다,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난 다음에 당신들이 다음 연도 정권을 잡을 때 너덜너덜한 걸레 조각 같이 된 그 경제를 갖고 이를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로 못 세운다니까요. 잘 된 거는 힘 북돋아주고 응원을 해주고 청 안 될 것 같은 걸 반대를 하세요. 저는 그게 일자리를 20만 개를 우리 정태호 수석이 <laughs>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그 기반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대동법이라고 아세요? 조선시대 때 시행했던 그 제동법이 시행이 되기까지 170년이 걸렸어요. 전국에 시행될 때까지. 왠지 아세요? 쌀로 세금을 내는 거를, 그리고 아니 특산물로 세금을 내는 거를 쌀로 교환해서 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낀 사람들이 돈을 벌라고 계속 로비하고 뭐 해가지고 방해를 했던 거예요. 그 대동법 하나 세금 거치는 그 방법 하나 하는데도 170년이나 걸렸다고요. 그러니까 딴지 관리 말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우리가 1시간 25분 동안 꼬박 이렇게 딱 들어보니까 좋은 정책 많이 했고, 그리고 이렇게만 되면 우리나라 성장국에 바로 진입을 해요. 응원할 거 응원하자는 거. 그냥 난 싫어하고 그냥 그런 댓글 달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 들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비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1시간 25분짜리를 제 생각도 곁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25분이 됐네요. 자, 제가 이벤트 진행한다 그랬죠? 제가 메일 주소를 띄울 테니까 구독하시고 좋아요 누르신 분은 주소하고 연락처를 주시면 제가 제 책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